오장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 집이 무너지면 하느님께서 지으신 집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더디기를 간절히 사모하느라 이렇게 이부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으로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더비듣고자 하느니니. 죽을 것이 생명의 상품과 되게 하려 합니다 어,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하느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 주와 따로 있는 줄아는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곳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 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의 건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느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처아놓는 것이 아니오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많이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오. 정신에 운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건하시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으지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시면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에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늘님께로부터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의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공면하시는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감청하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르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육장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죄로서 너희를 거느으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다. 우리가 이 직분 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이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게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자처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란과 분필과 고난과 매맞음과 가칭과 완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한 것과 먹지 못한 가운데서도 깨끗한 것과 지식과 오류점과 자비함과 성령의 가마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해가지고 영원과 욕담으로 불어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불어있는 냐라그 우리는 속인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증들을 받는 자같으나 죽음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고린도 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좁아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든 말하노니 대답보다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들이 또 마음을 넓혀라 너희는 잊지 하는 자와 몸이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섞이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도와 주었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두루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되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칠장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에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끝끗하게 하자. 마음으로 를 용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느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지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할 거니와 너희가 우리 가운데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합니다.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향위하여 자랑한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란 가운데서도 어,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 도다. 우리가 막은 눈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란에 당하여 벗거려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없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대을 위로하시는 하느님이 기도가 오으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어, 그건 것뿐 아니오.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망과 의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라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하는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 후회하지 않으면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줄알느라 내가 지금 기뻐하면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닥이 아니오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닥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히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는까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도이 자신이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불의의 행한+ 행한자를 위한 것도 아니고 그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오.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이로 말미암아 우리같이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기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하면 그의 마음이 너의 무릎로말아 안심을 얻었습니다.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에게 이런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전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느라. 팔장 형제들아 하느님께서 박이느냐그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란이 많은 시은 가운데서 넘, 그들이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느니라. 내가 악증원하느니 그들이 힘들어 할뿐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상도 성게인 이를 참여함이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는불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이 주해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셨도다. 주셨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도를 거나요 그 이미 너희 가운데 시작하였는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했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은혜 풍성하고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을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가 알고니와 부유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 그가 난한 심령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이라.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년 전에 행하기를 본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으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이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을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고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 넉넉한 것으로 그들이 부족한 것을 부충하면 후에 그들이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충한 것을 고충하여도 균등하게 하려 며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신 하늘님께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 간절함으로 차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왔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 의 일로 우리가 동행하는지라 이것을 조심하면 우리가 맡은이 거액의 연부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면니 이는 우리가 저 앞에서뿐 아니라 사랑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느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더 이를 더 크게 믿음으로 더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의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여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역자들이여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너희에게 보이라. 구장 성도를 숨긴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알미라. 내가 너를 위하여 먹이도녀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히 폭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냐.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랍니라혹 먹이도녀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미 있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 것 두려워하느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건면하는 아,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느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일 거다. 각각 그 마음의 정한 대로 할 것이여 인생 한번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느님이 즐겨낸 자로 사랑하시느라 하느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넉넉한 것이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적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것부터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는 일을 한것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느니가 네 심할 것을 주사 성사하게 하시고 너희의 와 열매를 더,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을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를 말미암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을 부족한 것을 부충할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치느니라 아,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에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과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느라 십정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있으면 너희대어야 담대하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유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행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경한 진노 분화들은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일은는 분화들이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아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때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보라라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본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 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음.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음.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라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고 아니, 아니, 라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 아니, 는것 아니, 아니, 하지 않게 함이라. 그들의 말니 그의 아니, 들은 아니, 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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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시원하지 않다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가도 보라 감히 착하 비교할 수 없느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는 비지혜가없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눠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노니곧 너희에게까지 이런 것이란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다 것이 아니요. 그도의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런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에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틀릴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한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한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십일장 원하군데 너희는 아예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천하대 나는 용납하라. 어 내가 하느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했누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관계로 하를 미혹한 것같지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한 것 끝에서 떠나 불패할 까 두려워하느라 만일 누가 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절 용납하는구나 나는 지극히 크다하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느라 내가 비록 말에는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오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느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는 것은 탈취한 것이라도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을 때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으면 마귀도니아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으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준비하였고 또 준비하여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 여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먹히지 아니하리라. 어떤 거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아시었느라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끝내려 함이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사들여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시키자 과정하는 자들 이니라 이것은 이사일엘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전사로 과정하니. 나 그러므로 사탄이 일꾼들도 자기를 이해 일꾼으로 가져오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내가 다시 말하는니 누구든지 나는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도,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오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없이 자랑하므로 여러 사람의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깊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들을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빼앗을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 남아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크라하도다 내가 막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오기같이 더 많이 하고 어 매도 수없이 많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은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번 퇴장으로 맞고 한번둘로 맞고 세번 파손하고 일주일을 일주 일주일의 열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어 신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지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줄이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죽고 헐벗은노라이 외에 이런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괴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릅뿌지 자랑할 짓인데 내가 연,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을 하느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겠느라다만스께서 아뢰더 왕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만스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절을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는 노라.12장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별자랑하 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 아시느니라. 어, 내가 이르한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 아시느니라. 그가 나고으로 이끌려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해 자랑하겠느냐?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위에 자랑하는 아니하리라. 내가 더 많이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을 것은 내가 참말을함미라 어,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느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큼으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라고 내 육체 에 가시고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시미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번 죽게 간 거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되길 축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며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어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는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내가 어리석은 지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제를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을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즉 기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사도의 표가 되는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에서 모든 전문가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하게 한 것이 무슨 무엇이냐? 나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 <laughs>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제물이 아니요, 너 오직 너희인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제물을 소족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는 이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그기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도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이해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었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소금수로 취하였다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느냐 내가 뒤돌거나고 함께 한 형제를 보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느냐 우리가 동일한 흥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느냐 동일한 부조로 하지 아니하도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일로 생각하는구나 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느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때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이기와 분념과 당있는 것과 비번과 숨거림과 거만한 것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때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행한과 더러움과 음란한과 호색함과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13장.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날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할 건 이번 지금 떠나있으나 두 번째 대면했을 때와 마침 전에 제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걱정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않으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라 고슬러 아무것도 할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나 있을 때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 주께서 너희를 너무 때리려 하지 않고 세월이 하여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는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 하며 평안할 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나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무나나니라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고통하시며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